그래서 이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이 사랑의 관계는 인간의 인간적인 관계를 초월하고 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관계다라는 것인데, 그런 우리, 우리가 말하는 그런 인간적인 관계를 초월하는 이 사랑, 이 관계에 앞서서 우리가 화목의 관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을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적 화목적 관계, 그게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대부분 이제 교회를 우리가 아, 가다 보면 뭐 교회 강대상 옆에 많이 붙여 있는 것들이 있죠. 소위 말하는 표라는 것이 많이 붙여 있습니다. 그래서 화목한 교회를 만들자, 또 사랑이 넘치는 교회, 그런 그, 그 교회를 만들자라는 그런 표들을 많이 걸게 걸어놓고, 또 목사님들은 그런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화목한 교회가 돼야 된다, 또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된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많이 신경을 쓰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교회가 좀 화목하고 사랑이 충만한 교회를 되기를 원하는 것은 누구나 다 같은 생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아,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보면, 왜 교회가 화목한 교회가 돼야 되고, 또 왜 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고, 또 우리가 그걸 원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 어떤 면에서는 그냥 그렇게 돼야 우리가 좀 보기가 좋은 교회가 되고, 어, 또 서로 친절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되면 우리가 교회 나가는 것도 좀 편하고 또 교회 다니는 맛이 나지 않느냐, 이런 말, 그런 생각들을 사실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만나면 서로 싸우고 얼굴 붉히고 서로 대면대면하면서 서로 그냥 그렇게 냉랭한 분위기 속에서 있는 것보다 어, 사실 어, 서로 웃고 화기애애하고 그런 분위기에서 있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화평을 누리며 서로 웃어가면서 지내는 그런 교회를 세우길 원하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화평한 교회, 그런 사랑이 넘치는 교회, 그런 교회에 그런 교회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반대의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은 상당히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 거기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충격적인 말씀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마태복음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검이라는 것은 전쟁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바로 분쟁을 주고 전쟁을 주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들은 이런 구절들을 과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 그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심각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어서 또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그 오십이 절 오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또 이후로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과 둘이, 둘이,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와, 아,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딸과 딸의 어머니와 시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딸, 또 어, 시어머니와 며느리, 과연 이런 관계를, 이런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것은 무엇보다도 가까워야 되고 무엇보다도 화목해야 될 혈연 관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 알고 있습니다. 소위 가족 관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 예수님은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면 그런 관계를 깨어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런 혈연 관계를 좀 더 화목하게 만들고 좀 더 마음이 하나 되는 관계로 만들기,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 아니시냐, 우리가 충분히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그런 관계까지도 몽땅 다 깨버리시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 싸우게 하겠다. 지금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 성경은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읽다 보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싶을 정도로 이런 말씀들이 종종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으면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분명하죠. 정말 성경에서 말씀을 하신다라면 정말 우리가 듣기 좋고 받아들이기 쉽고 좋은 교훈의 말들, 그런 것들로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들도 마음이 가볍게 하고 그런 어떤 교훈의 말씀, 어떤 명언을 삼을 수 있는데, 좋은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읽은 말씀들처럼 누가복음과 같은 그런 말씀은 우리가 도저히 우리의 상식을 가지고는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뜬금없이 지금 성경에서 우리가 대할 때마다 이걸 과연 어떻게 해석을 할까? 우리는 화평의 하나님, 이 땅에 화평을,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알고 있는데 이런 말씀을 어떤 뜻으로 하시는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상식이 그거죠. 분명히 예수님은 평화의 사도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입니다. 또 그것은 세상이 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되면, 성탄절이 가까워지면 아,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것이 뭐냐? 또 사랑과 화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사랑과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이런 말을 누구나 다 세상 사람들도 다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어, 사실 천주교에서도 성탄절에 미사를 드리면서도 교황이 나와서 하는 외치는 말이 있죠. 그게 뭐냐? 평화합시다라는 것이나 사랑합시다. 서로 사랑하고 화평을 누리고 어, 서로 서로 서로가 정말 사랑합시다 이런 말을 외치는 것입니다. 그럼 기독교는 다르냐? 기독교도 마찬가지인 것이다. 답답하게 그냥 하는 것보다 고쳐놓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잠깐 제가 이렇게 봤습니다. 왜, 왜냐하면 저걸 제가 저밖에 몰라갖고 제가 한 거예요. 그렇지 않았으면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말씀을 보면서 어, 사실 그렇습니다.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기 위해서 화평 관계를 알아보는데, 그래서 성경을 보면 사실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말씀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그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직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단계가 못 되기 때문에 성경은 다른 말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온 것은 너희에게 어떤 화평을 주는 것이 아니라 검을 주고 너희들을 분란케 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싸우게 하기 위해서 왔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뭐 평화의 사도다, 물론 그거 좋은 것이지만 이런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지, 그런 의미를 모르는 채 야, 예수님은 평화의 사도다, 화평을 이루시는 분이다라고 그냥 말만 한다면 그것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이렇게 말을 한다 보면 성경과 과연 예수님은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느냐라는 것인데, 한번 성경을 보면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도 역시도 누구나 다 화평을 원하고 사랑을 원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또 우리 코너스톤 교회가 또 그런 교회가 되기를 또 원하는 것입니다. 화목한 교회, 화평을 이루고 사랑이 흘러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누구나 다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화, 어, 화목을 원하고 사랑을 원한다면, 어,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 우리가 이런 복음서의 말씀들을 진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분쟁을 주러 왔다라고 한다면, 그럼 성경은 이 화평을 부정하느냐라는 것이죠. 근데 성경을 보면 이 화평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걸 우리가 생각해 보는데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화평의 하나님이다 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로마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나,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또 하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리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고 했는데 바울은 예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말씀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리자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울이 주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 되느냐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데, 성경은 바로 화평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화평을 누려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 성령의 열매에도 화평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화평이 아니라 분쟁을 하려고 왔다라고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바로 이해해야 정말 화평의 관계 속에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화평을 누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화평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그 화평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화평이라는 것은 다른 의미가, 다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서로 다른 화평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느냐면, 어, 바로 오늘 이 말씀에서 이 사랑의 관계라는 것도 이것하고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세상이 화평을 말할 때 세상이 말하는 화평은 어떤 의미로 세상이 화평을 이루자, 화평을 말하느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 사람과 사람이 서로가 사이가 좋은 것, 그런 것을 말하고 있고, 또 사람과 사람과 사이가 좋다라는 것은 뭐냐면 서로 단합이 잘 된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사이좋고 단합이 좋은 관계를 세상은 그것을 화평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친하게 지낸다는 것이죠. 친하게 지낸다라는 것은 서로 마음이 같고 뜻이 같고 생각이 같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화평이라는 것은 뭐냐면 사람들의 단합한다, 뭉친다, 하나 됐다 이런 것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이 화평하자라는 말은 우리가 서로 마음을 합해서 좋은 관계를 가져서 좋은 일, 뭔가를 한번 어떤 일들 해도 그런 마음으로 해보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뜻이 바로 화평이라는 말 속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들도 화평하면 대부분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또 어머니와 딸, 이런 혈연 관계도 어떤 면에서는 단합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죠. 가정에서 가정이 먼저 잘 되면 모든 하는 일이 다 잘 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인데, 이것도 집안의 화합, 단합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이 이 말하는 화평이라는 것은 모든 인간이 단합하는 것, 뭉치는 것, 그래 뭉치는 그런 힘을, 그 힘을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것, 이런 의미에서 화평을 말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이 평화의 사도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의미에서 그런 뜻으로 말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세상에 평화를 주셔서 모든 나라와 나라 또 민족과 민족이 서로 분쟁하지 않고 사이좋게 연합해서 힘을 이루어서 잘 살아보는 것, 이런 의미에서 화평, 평화를 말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화목을 강조하고 화평을 강조하는 것도 결국에는 이런 관계를 염두에 두고 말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예수님이 화평이 아니고 분쟁하러 왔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것은 바로 사람, 사람들이 서로 연결하고 뭉치게 해서 사람들의 힘을 가지고 어떤 그런 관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람과 사람이 서로 연합해서 서로 좋은 관계를 만들어 주시러 오신 분이 아니다. 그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힘을 뭉치면 과연 무엇을 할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서로가 친해서 서로 사이가 좋아서 연합해서 뭉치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하는 일이 모두가 다 바로 하나님의 일을 거스리는 일밖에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 성경에 나오는 것이 창세기에서 그것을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바벨탑이라는 사건이 대표적인 사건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벨탑을 이루어갈 때는 사람들이 화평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하나 되고 서로 단합이 잘 돼야 그런 바벨탑의 그런 모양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문에 화평하고 단합이 잘 됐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깨버리는 것입니다. 바로 인간의 화목의 관계를 깨버리고 결국은 서로 흩어버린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분명히 분쟁으로 왔다라고 말씀하신 것인데 아버지와 아들이 불화하게 한다라는 것은 혈연 관계까지도 바로 예수님은 깨어버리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로 그런 관계를 깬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나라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세워가시는 나라는 혈연 관계가 아니다. 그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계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뭉쳐가지고 힘을 내서 무엇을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세우는 새로운 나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그런 거하고는 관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혈연 관계가 뭘까? 뭐 끼리끼리 모이는 것을 혈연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성, 같은 가문, 같은 친척끼리 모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육신과 연결될 사람끼리 뭉쳐서 한번 잘 살아보자 라는 것이 그것이 혈연 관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화평 역시도 내 마음에 드는 사람끼리 통용되는 그런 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이런 관계를 부수기 위해서, 깨, 깨, 깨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려 내가 왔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싸움을 한다는 것이 아니고 인간관계를 흐트러 버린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것이 새로운 관계가 뭐냐? 바로 그거는 주님이 중심이 돼서 모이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관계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있던 세상의 인간관계는 다 깨어버리고 혈연관계까지도 다 깨버리고 새로운 나라를, 새로운 관계를 세우시겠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바로 어, 다시 말하면 우리끼리 뭉치고 우리끼리 힘을 내가지고 우리끼리 사이좋게 잘 지내는 그런 관계, 그런 관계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그런 관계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관계로 모여지면 그것은 분명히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그건 하나의 인간의 친목단체에 불과한 것이지 교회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그것이 바로 그런 모임들을 다 우리가 세상이 말하는 화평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우리가 교회가 그런 생각으로 늘 화평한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를 우리가 외친다라면 이건 성경과는 정반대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화평의 하나님이라, 또 화평을 누리자라고 하는 이 성경의 말씀, 이 화평, 성경에서 말하는 화평은 과연 무엇을 말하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화목제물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면 예수님은 화목제물로 세우셨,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는 것은 과연 무슨 뜻일까라는 것이죠. 우리가 구약에, 구약의 레위기서를 보면 다섯 가지 제사가 나와 있습니다. 번제라는 것이 있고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라는 이 다섯 가지 제사가 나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다섯 가지 제사의 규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그, 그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분명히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번제라는 것은 뭐냐면, 번제는 그냥 모든 것을 드린다, 몽땅 드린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태워서 드리는 거지만 모든 것을 드린다라는 것이 번제의 의미를 갖고 있고, 소제라는 것은 번제와도 똑같은 형식이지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지만 단 제물이 짐승이 아니라 곡식을 태워서 드린다 그래서 그걸 이제 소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속죄제라는 게 있는데, 속죄제는 뭐냐?
하나님께 지은 죄를 씻음을 받는 것을 속죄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범죄해서 어, 지은 죄들을 씻는 제사가 뭐냐? 속죄제죠. 속건제는 뭐냐? 속건제는 이웃에게 지은 죄를 씻는 제사가 속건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그런 규례로 하나님이 주신 규례, 제사 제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에 드리는 제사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화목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화목제는 왜 드리느냐? 화목제는 지금까지 드려졌던 그 제사, 앞에서 드리는 번제, 소제, 또 그다음에 속건제, 또 그다음에 속죄제를 다 드리고 나서 마지막에 드리는 것이 화목제인데, 화목제는 뭐냐? 지금까지 드려졌던 모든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다는 의미로 드리는 게 뭐냐? 그것이 바로 속, 우리가 화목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이 죄를 씻은 몸을 기쁘게 받아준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화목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러운 죄를 다 씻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졌다는 의미로 화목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옛날 구약에서는 화목제물이 뭐였었냐? 흠이 없는, 흠이 없는 짐승들, 소나 양으로 제물을 드렸던데, 그런데 바로 예수님이 그 화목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씻어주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게 됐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바로 우리가 그 모든 죄를 씻김 받고 하나님이 바로 그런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게 됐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로 화평의 하나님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평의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을 다 사이좋게 지내도록, 그렇게 우리 인간 사람들끼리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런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끼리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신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 뜻으로 하시는 말씀, 이 성경에는 그런 말씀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것은 그렇게 바라는 것은 사람들이 서로 화이좋게 화목하게 지내고 사이좋게 지낸다라는 것. 그것은 그냥 하나의 어, 세상이 원하는 신의 일종일 뿐이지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화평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죄로 인해서 멀어져 있던 우리들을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죄를 씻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기쁘시게 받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화평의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의미를 우리가 분명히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화평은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아, 성도의 화평은 무조건 사이좋은 지내, 관계로 지내는 것이 아니고 화목제물 대신 바로 예수님 안에서의 만나는 관계, 주님 안에서 만나는 관계를 바로 화평의 관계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과연 무엇이 있느냐? 바로 예수님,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무엇 때문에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만나게 됐느냐라는 것이죠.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결국 죄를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예수님 안에는 바로 이 용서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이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그 화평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들에게 그 화평이 있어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서로가 예수님의 용서 안에서 만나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만나는 것, 주님 안에 관계를 갖는 것이 화평의 관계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그 용서 안에 만나질 때 가능한 관계가 화평의 관계지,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사람과 사람을 아무리 친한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화평의 관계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으로 되어진 그 용서를 내가 그것을 내 마음에 품고 그것을 가지고 바로 만난다면 그 상태가 화평의 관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이런 화평의 관계로 만나지는 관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코너스톤 교회도 바로 이런 화평의 관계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인간관계가 아니라 바로 주님 안에서 만나는 관계, 그 주님의 용서 안에서 만나는 그 관계, 그 관계로 온전히 우리가 이루어질 때 이 우리 코너스톤 교회도 화평의 교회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화평한 교회가 되기 위해 힘쓰는 것이 아니고 성경대로 예수 안에서, 바로 예수 안에서 베풀어 주신 용서를 우리가 누리는 것이고, 또 주님 안에 화목을 누리는 바로 그런 교회가 교회로 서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서로 주님의 용서 안에 살아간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도 주님 안에서 만나고 주님 안에서 교제하고 주님 안에서 나누는 그런 관계가 돼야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그것이 진정한 화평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어떤 문제든 간에 사람끼리 해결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용서 안으로 가면 해결되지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다 모든 것은 다 그 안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로만 가면 모든 문제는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께 가지 않고 우리끼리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힘써 무엇인가를 한다는 그런 생각에 늘 머물러 있기 때문에 문제가 끊임없이 발생하는 것이고 그 문제 속에서 계속 낙심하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데 그런 그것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으로 이루어진 몸의 관계, 아, 이것은 서로 친하고 사이좋은 그런 관계가 아닌 것입니다. 주님의 용서와 은혜 안에 있는 관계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계에 있는 것이 진짜 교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화평을 주러 오시지 않았다라는 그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고, 또 분쟁을 주러 분쟁하게 하게 하려고 오셨다는 건 그 의미가 무슨 의미고, 또 예수님을 무너뜨리고 깨부시려고 하는 그런 관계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 새롭게 이루어지는 그 새로운 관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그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힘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관계도 우리가 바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십 절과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보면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를 우리가 금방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건 인간적인 관계가 아닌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계가 아니고 인간적인 관계를 초월한 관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단지 인간관계에서의 친분이 아니라 생명과 언약에 개입된 그런 관계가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이다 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 역시도 생명과 언약에 개입되어 있는 관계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것이 그 관계가 아닌 관계는 아무런 관계가 아닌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성도와 성도의 사이에서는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외해놓고는 아무런 인간적인 관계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 바로 화목의 관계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십자가에 흘리신 바로 그, 그 피 흘려 주심으로 인해서 죄인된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이 계시는 것이 진정한 성도와 성도의 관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두고 사랑의 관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말하는 그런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사랑이 바로 이런 관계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사랑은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은 자는 자신의 죄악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성도를 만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관계에서 교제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 성도의 관계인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의 관계에서 만나지고 그 사랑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고 교회에서 증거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에서 보여지는 것은 서로가 낮아지는 모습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조금 높아져야 되겠다. 내가 더 뭔가를 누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없는 것입니다. 좀 더 겸손하게 낮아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준 것처럼 그 사랑을 가지고 서로를 섬기는 관계인 것이고 오직 예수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모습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관계, 화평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것이다. 그러나 그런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에 살아갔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그 삶을 증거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관계다라는 것을 이 사무엘상 이십 장의 요나단과 사랑의 이 관계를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예수 안에서의 관계를 제외해버리고 인간적인 관계만 늘 우리가 주장하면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건데 그건 세상의 방식인 것입니다.